자, 세 번째 컨텐츠로 가겠습니다. 주중학교 앞 전도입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 건데요. 예, 번개먹방, 예, 그리고 길거리 전도, 음, 그리고 바로 학교 앞 전도입니다. 학교 앞 전도는 학원 앞 전도나 놀이터 전도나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직접 나가서 아이들과 만나는 전도의 틀을 이야기합니다. 주중 학교 앞 전도에 대해서 이미 두 권의 책으로 출판되어 있는 걸 여러분 아시죠? 음. 네, 너무도 상세하게 저의 오 년 동안의 히스토리를 담아낸 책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예스이십사나 갓피플에 있거든요. 음, 여러분 이걸 구하셔서 어, 한번 예, 정독을 한번 해보길 바래요. 자, 첫 번째 책이 학교 앞 전도 거룩한 예배입니다. 어, 이것은 밖에서 제가 뭐 순천이나 그리고 전라남도 광주 새희망교회에서 전도, 처음 전도를 시작했던 내용들, 어떤 상황 속에서 전도했는지 그런 내용들이 일기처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진도 칼라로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그것을 보시면서 학교 앞 전도를 해서 교회로 데려왔으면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이 아이가 예수님 만나야 된다라는 부분으로서 제목을 학교 앞 전도와 거룩한 예배를 둔 거예요. 밖으로 안으로를 챙긴 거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요단 출판사에서 저에게 의뢰가 와서, 어, 지었던 이 책이 바로 박연훈 목사의 스쿨존 전도입니다. 말 그대로 학교의 존, 학교 근처에서 다양하게, 예, 뭐 그 분식점 앞에서나 학원 앞에서나 뭐 놀이터나 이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다룬 내용이, 내용인데, 이것은 학교 앞 전도 거룩한 예배와는 더, 또 달리 아예 이 전도를 통해서 두 배로 부흥시키는 에, 수지 남서울 비전교회에서 이루었던, 거기서 뭐 이 년 동안에 이백사십 명이 넘게 아이들이 전도됐으니까요. 예, 그런 내용들이 자세하게 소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 표지, 자, 제가 이제 말씀, 예, 보여드렸는데 여러분이 주문하셔서 이것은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럼 학교 앞 전도에서의 세부적인 첫 꼭지는 등굣길 붙박이 전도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만나는 목회자 여러분들과, 예, 교사들께서 어안이 벙벙할 정도의 놀라운 전도법을 이제 여러분이 만나게 될 건데요. 이 전도는 무려 오 년, 오 년, 무려 오 년 동안 지속, 지속된 전도예요. 이름에, 이름하여 붙박이 전도, 이미지 전도라고 하는 기존의 전도법과는 아주, 어, 확, 확 그 어떤 그 틀을 깨어버린 그런 전도의 방식이었어요. 자, 어떤 전도일까요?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전도 방식은 직접 전도잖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비롯해서 직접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에, 그렇게 했을 때 굉장히 그 부담스러워하거나, 예, 뭐 부담스럽다고 해서 안전할 건 아니지만, 음, 장기 플랜을 가지고 아이들과 먼저 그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상대편 전도를 받는 아이의 입장을 먼저 배려하고, 예, 먼저, 예, 무작정 처음 만나가지고 불쑥 꺼내기보다는 이 아이와 먼저 안면을 터야겠다. 제가 현장에서 그렇게 직접 학교 앞에 나가보니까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더라 이거예요. 이것도 하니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신 거죠. 그래서 어, 초등학생들의 등굣길에 정문 근처에서 직접 전도가 아닌 아이들을 격려하는 인사, 또는 공부를 잘하자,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하는 이러한 공부 잘하기 캠페인, 꿈 캠페인, 음, 안전 캠페인, 음, 이런 것들을 벌림으로써 아이, 아이들과 친숙해지는 형태로 아이들을 만나는데, 이 특징이 뭐냐면 앞부분에서 붙박이라고 그랬잖아요. 붙박이. 음. 또 아이들에게 어떤 이미지를 준다 그랬잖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말 한마디 안 해도 이미 아이들이 우리가 왜 서 있는지 다 알아. 왜 그럴까요? 영상에서 여러분 눈치를 챌 건데, 명찰 있죠. 배너 있죠. 피켓 있죠. 요 세 가지 준비사항이 있거든요. 명찰, 피켓, 어느 교회라고 하는 피켓 손에 들고 있는 것, 그 다음에 배너, 길 옆에 이렇게 세워두는 이 캠페인 배너, 요 정도를 두고 있었어요. 전도지 안 줍니다. 등굣길에서는. 또 등굣길에서 우리가 금해야 할 것은 먹는 것도 줄 수가 없어요. 먹는 것, 사탕이나 이런 걸 주면 아이들이 들어가면서 먹고 길거리에 버리고 운동장에 버리고 교실에 버리기 때문에 컴플레인 들어와요. 그래서 가능하면 등굣길에서는 이렇게 안면특이의 이미지만 하는 거예요. 아, 어느 교회 목사님이래, 어느 교회 선생님이래. 아, 근데 어떻게 매주 오셔? 어, 자, 이게 핵심입니다. 화, 수, 목, 금 네 개 초등학교를 정한 다음 화요일 날은 A 초등학교, 수요일 날은 B 초등학교, 목요일 날은 C 초등학교, 금요일 날은 D 초등학교. 매번 올 수 있는 선생님들과 짝을 짓고, 목회자인 저는 매일 가지만 매주 그 아이들을 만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붙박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날씨가 마이너스 영 도라도 아이들 앞에 서서 인사해주고 격려해주는, 항상 명찰을 폐용하고 배너 내지 피켓을 들고 아이들에게 이미지를 전달하는 거죠. 이렇게 마이쭈나 땅콩 캐러멜 이런 것도 시즌에는 줄 수가 있는데 이것은 누구에게만 주냐면 이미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 음. 그러니까 남서울 비전교회에서 저희가 이 등굣길 아, 이 전도를 이 년을 연속했는데 아이들에게 전도 축제를 앞두고 아이들에게 브이아이피 운동을 했어요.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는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아이들이 태신자를 작정하듯이 살짝 귀뜸을 한다면 아이들이 브이아이피 세 명을 친구 작정을 하는 거예요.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그 아이가 나와 함께 천국 갔으면 좋겠다고. 그 아이가 나와 함께 훌륭한 사람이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작정을 용지를 아이들에게 줘서 다 쓰는 거예요. 무려 남서울 비전교회에서 이것을 작정했을 때 육백이십오 명을 작정하더라고요. 음. 작정하니까 그 작정한 아이에게 등굣길에서 와서 선생님 아니면 저에게 인사를 하면 선생님들이 그 아이에게 네 개의 마이쮸를 줍니다. 왜 네 개일까요? <laughs> 왜 네 개일까요? 작정하기는 세 명을 작정했는데. 네, 눈치채셨군요. 배달 사고가 납니다. 잘못하면. <laughs> 하나는 아이가 먹고 자기 스스로 먹고 세 개는 친구에게 주는 거예요. 음. 그것도 쉬는 시간, 음. 점심시간 눈치 있게. 예. 선생님에게 눈에 띄면 또 다 뺏기거나 또 야단 맞으면 아이가 기가 죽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까지 자유롭게 아주 자세하게 짚어줘야 합니다. 뭐 그렇다고 우리가 거짓말할 건 아니죠. 예. 자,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학교 이름까지 말씀드리면 수지남서울 비전교회 합동측 교회인데 최요한 담임 목사님이 계시는데, 예, 여기에 실리를 소개하면 화요일은 송곡초등학교, 수요일은 풍덕초등학교, 목요일은 한빛초등학교, 금요일은 동천초등학교. 이 동천초등학교에서는 어, 제일생 일대에 순찰차가, 순찰차가 두 대나 뜨는 <laughs> 그런 일이 생겼던 <laughs> 특별한 별난 학교이기도 합니다. 예. 자, 그럼 영상을 여러분 보겠습니다. 예. 자, 등굣길 전도 영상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육 학년인가 봐.
멋진 멋진 육 학년.
어, 어, 여기 이렇게 커.
어, 오.
어.
안녕.
안녕, 저같이 남서울비전교회 어린이 교회가 있어요. 열한 시 삼십 분 예배. 안녕, 반가워요. 어서 와라.
안녕.
반가워. 야, 니네 옷이 똑같은 옷이야.
형제, 아, 쌍둥이구나. 어, 훌륭한 사람 되세요. 반가워요. 남설 비전교회 어린이 교회가 있어요. 열한 시 삼십 분. 어, 안녕. 반가워. 좋은 아침. 반가워요.
자, 어떠세요? 어, 전도 영상을 직접 보시니까 더 실감 나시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집에하고 우리 남편이 정도해라. 잘 가. 안녕.
그래요. 뭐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그 요일에 그 장소에 그리고 가능하면 그 선생님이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이 붙박이 전, 전도의 강점입니다. 자, 마이너스 온도로 갈까요?
교회 다녀? 어. <laughs> 아, 그 연수 많으신 분?
어.
아, 진짜? 어.
나오잖아.
음악 시간 있었나? 우리 집에? 예, 예, 예. 우리는 없어. 어, 이 악기를 보고 많이 심하시는 거.
이곳은 학교 앞 전도를 반대하는 학교로서 동천초등학교라는 학교입니다. 어린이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진정성을 담아 어, 전도 대신 교통, 교통 정리를 하고 있는 박연훈 목사님입니다. 어.
네, 풍덕초의 전도 영상을 여러분이 보셨습니다. 이것이 등굣길 전도, 붙박이 전도입니다. 장기적인 플랜을 두고 선생님들, 선생님들 중에서 또 교육자는 전임이어야 할 수 있겠고, 파트로 섬기는 교육자는 토요일에, 이것은 토요일은 붙박이를 못합니다. 토요일은 길거리를 이렇게 순회를 해야 되니까요. 물론 이제 놀이터 어디를 한 곳에 정해놓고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예, 등굣길 전도의 강점은 거의 백 퍼센트의 모든 아이들을 다 만날 수 있다는 것이 등굣길의 장점입니다. 지금도 제가 잊지 못할 등굣길은 순천초 앞이었는데요. 조례초등학교 이런 그 순천에서의 그 이 등굣길 전도를 할 텐데 공부 열심히 하자라고 하는 캠페인을 하고 있었거든요. 여자 교장 선생님이 한 분 오셔서 어휴, 저희가 할 말을 목사님께서 대신해 해주시네요 하고 꾸벅 인사하시면서 손을 내밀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명찰을 달고 있으니까 이미 제가 목사인 거 알고 있는 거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누구세요? 라고 따지겠죠.
그래서 예, 전도에는 명찰을 반드시 예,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자, 그럼 하굣길로 가겠습니다. 자, 하굣길에서는 우리가 보통 우리가 해왔던 것은 뭐 나눠주는 거잖아요. 음. 자, 그런데 저는 이건 역시 리터치한 거예요. 새롭게 한번 생각해 본 거예요. 먼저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하굣길 전도는 등굣길에서 안면을 튼 어린이들을 직접적으로 교회로 이끄는 적극적인 전도의 방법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예전에는 이 하굣길에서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이름 적고 바빴잖아요. 그리고 저, 전화하면 또 전화번호가 틀리고 이랬었는데, 예. 원칙은 아이가 아이를 데려오게 하기 위해서 하굣길에서도 아이가 아이와 같이 나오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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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 전략을 짜서, 예, 우리가 언제부터 어디, 언제 몇 시에 어딜 갈 거다. 그러니 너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그 브이아이피 아이들을 데리고 선생님을 만나러 오거라. 이렇게 미리 약조를 하는 거예요. 야, 이게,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막연하게 막 아이들에게 가, 이, 이 간식이나 선물을 소위 배포해 버리면 소모량도 클 뿐만 아니라 낭비가 되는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니까요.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브이아이피 작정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음. 이것 역시 브이아이피 작정표가 있죠. 예. 다음 세대 부흥본부 자료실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예, 제이디엔에이 점 케이알, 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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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제이디엔에이, 예수님의 디엔에이, 제이디엔에이 점 케이알의 자료실을 보시면 이, 이 브이아이피 작정서 이런 걸 볼 수, 보실 수가 있고, 이미 작정한 아이들의 어, 또 예제도, 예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모든 자료를 다 공유하고, 예, 그리고 이 다음 세대 부흥본부에서, 예, 이미 코로나 이전에 예, 이, 이런 전문기관과 전문 섬김 없이 이, 이건 이제 앞으로 대안이 안 나온다. 음, 저는 그런 피로감을 느꼈기 때문에, 예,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바알에게 전하, 절하지 않은 칠천인을 남겨둔 것처럼 아무리 교회학교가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남겨둔 이 칠천인이 있을 것이다. 예. 그래서 저는 이 칠천인을 직접 제 단톡에서 지금, 예, 이백오십여 명까지 지금 단톡에 들어와 계신데, 예, 이제 제가 칠천까지, 예, 제가 모실 거예요. 예, 그리고 실질, 실질, 실질적으로, 예, 기여도 하고 한 달에, 예, 정기적으로 예, 후원도 하고 이러면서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일에, 지금 미디어 세상 아닙니까? 예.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이들과 이렇게 제가 예, 번개 먹방도 단톡에서 공지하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맛있게 먹, 먹는 모습들을 인스타그램이나 예, 이 트위터, 예, 페북 이런 데서 아이들과 공유하면 얼마나 좋아요. 아이들 요즘 큐알코드 다 하는데 큐알코드만 찍어도 교회 씨에프가 다 나오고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다음 세대의 부흥본부가 이 칠천인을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남겨둔 칠천 원이 있으리라고 믿고 그런 분들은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또 같이 동역하도록 할 것입니다. 자, 아무튼 하굣길은 구체적으로 아이들을 당기는데 이런 시즌이 좋아요. 자, 특별한 시기가 있는데요. 부활절, 성탄절, 추수감사절, 그리고 여름성경학교 전, 또 어린이 전도축제 전에 아이들에게 충분히 광고하고 그 자리에서 만나는 거예요. 이미 등굣길 전도에서 얼굴이 많이 익힌 상태이고 또 이미 교회에 나오는 어린이들이 브이아이피 전도 대상자로 선정하고 아이들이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게 하면 전도에 대한 부담을 다 잃어버립니다. 아이들이, 어른도 그렇잖아요. 태신자 작정할 때 태반은 안 쓰지. 왜 못 씁니까? 전도 예물을 맺어야 된다고 하는 부담감 때문에 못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도를 못해. 하나님, 누구누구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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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누구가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어요. 기도도 못해. 그 기도할 아이를 쓰라는데 누가 못 써요? 어른도 똑같아요. 음. 저는 이것을 예일교회에서는 예, 천환 목사님께서 아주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분 교회를 코칭하고 섬기게 되면 그렇게 하게 됩니다. 예. 지금도 제가 한 네 교회 코칭할 교회를 찾고 있는데 예. 코칭을 하게 되면 주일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주일날 설교에서 다음 세대에 예, 우리가 다음 세대 목회로 가야 된다고 전교인이 예, 총동원 전도주일 할 때 아이도 태신자로 쓰라고 음, 그렇게 안내를 해요. 그랬더니 이 전도 효과가 다르더라고 벌써. 음, 그런 다 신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데려오라 이게 아니고 그 아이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럴 아이를 쓰게 하고 그럴 아이를 하굣길에 데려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교분을 나누는 거죠. 친분을 나누는 거죠. 예. 연필깎이도 주고 지우개도 주고 노트도 주고, 이것을 무작위로 저는 뿌리지 않고 아이를 통해서 아이가 기도로 작정한 그 브이아이피를 전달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달도 정확하고 이 아이가 부담스러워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가 왜 주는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전도축제에서 뭐 버블쇼를 한다거나 복화술 공연을 한다거나 이러한 잔치를 만들어서 그 아이를 초대하는데 공식적으로 그때 아이들이 와서 한 번 와서 감동받으면 한 번 왔을 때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번 왔을 때. 이렇게 정확한 시스템을 저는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하굣길 전도는 등굣길 전도에서 얼굴이 많이 익힌 상태이고 또 이미 교회에 나오는 어린이들이 전도 대상자, 기도하고 있는 브이아이피를 선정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친구들을 교회로 초대하는 과정이라 성과가 높다는 거예요.
등굣길 전도는 감 잡으셨죠? <laughs> 하굣길 전도를 위해서 등굣길 전도.
그러니 이 년 동안에 하굣길 전도는
그러니까 등굣길은 every week 이백사십 명 넘게 이벤트가 있을 때 남설 비전교회에서 전도할 수 있지 않겠어요?
뭐 분기별로 하면 일 년에 네 번 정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제가 남설 비전교회에서는 했답니다.
사실.
방법은 이렇습니다. 하굣길은 단점이 뭐냐면 학년별로 나온다는 거예요. 등굣길은 한 사십 분만 고생하면 백 퍼센트 다 만나. 근데 하굣길은 십 분을 위해서 오십 분을 주변 커피숍이나 근처에서 기다리다가 딱 나가서 십 분 나눠주고 다시 들어와서 고학년을 또 기다려야 되고 그런 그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다 그걸 미리 예지하고 무슨 요일에는 몇 시에 끝난다. 몇 학년이 몇 시에 나오고 몇 학년이 몇 시에 나온다. 점심 먹고 나오고 안 먹고 나온다. 이걸 다 간파하고 있어야 돼요. 뭐 그 정도 정보는 초등학교 홈페이지에 다 찾아볼 수 있고 잘 모르면 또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것도 못합니까? 음. 그렇게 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처음부터 전략을 세우고 위기 대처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간구하고 주님이 일하신다니까요. 잘 준비된 전도지, 초청주일 초청장, 절기 전도지, 부활절에는 달걀, 또 선물, 신학기 때는 선물. 제가 순천 주성교회에서 배운 건데 이월 달에 준비를 해서 삼월 달 신학기에 그 새로 일 학년 되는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나눠줬어요. 대학생들에게도 다 나눠줬어요. 고등학생, 중학생 다 나눠줬어요.
대단한 이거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 아이가 잊지 못할 선물을, 예. 신입생을 간파해서 다 숫자로 확인해서 신입생을 주다 보니까 나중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우리 아이 못 받았어요. 엄마가 온다니까요. <laughs> 여러분, 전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했어요. 엄마가 온다니까 왜 저는 못 받았어요? 예. 그래서 엄마가 직접 찾아오게. 음. 또 이 선물이나 간식들을 하굣길에서 줄 때는 이제 여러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지를 주고 아이에게 오겠다라고 하는 대답을 끄덕끄덕 내지 긍정적인 표시를 할 수 있게 답을 듣고 선물을 준다는 거예요. 어떤 아이는 짧게 네 한다거나 고개를 끄덕거린다거나 멈칫하지만 긍정의 표시를 한다거나 그럴 때 주는 거예요. 그렇게 받은 아이들은 양심에 성령님의 역사가 임하여 <laughs> 할렐루야, 전도축제나 부활절 이 절기의 디데이가 되면 친구의 손에 이끌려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이렇게 전략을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자, 하굣길, 하굣길 전도. 하굣길 전도를 위해서 등굣길 전도를 하고, 아, 아, 그래서 그 무수한 시간을 투자하고 장기적 계획을 세우고, 아, 그래서 전임 전담 목사님이 필요하고 전담 교육 담당이 필요하구나, 이런 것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시스템적으로 파트 전도사, 차, 파트 교육자를 쓰는 거, 이 차 사실 옳지 못하죠. 음. 이제는 모든 교회가 일어나서 교육 목회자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대접을 하고, 교육 목회자가 정말 열심히 헌신하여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데 기여하도록 헌신하고 애를 써야 합니다. 자, 그럼 하굣길 영상. 마침 제 아내가 하굣길에 예, 주면서 대답을 듣고 주는 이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송곡초 앞에서 서울 남서울 비전교회 강미숙 권사님께서 아이들에게 음, 마이쭈나 가방에서 꺼내서 아이들에게 주면서 전도하는 이 영상들이 예, 여러분이 연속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 믿어야 돼요. 어, 예수님 믿어야 돼. 어, 남서울 비전교회야. 예수님 믿어야 돼. 알았지? 어, 예수님 믿어? 어, 그래. 예수님, 예수님 믿어야 돼요. 어, 그래. <laughs>
아, 안녕.
네, 교회 이름을 알려주고, 네, 이렇게 간단한 멘트, 이것이 이제 아이들의 이미지에 인식되게 해야 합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이렇게 밝은 복장, 복장도 중요하죠. 예, 그리고 명찰. 예. 뭐 아이들에게 직접 말하지 않아도, 음. 그런데 하굣길은 직접적으로 무슨 무슨 행사가 있고, 예, 올레 하고 붙고, 부활절 달걀도 줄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예, 너도 부활해야 해 하고 이렇게 멘트를 날리면서 아이가 네 하고 대답하는 것을 보면서 선물을 아이에게 간식을 건네주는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것을 낭비하거나 허비하지 않고 이렇게 꼼꼼하게 챙겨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 시간에 더욱 다짐하고 살펴보길 바랍니다. 네, 재밌으시죠 여러분? 시간 가는 줄 모르죠? 네. 자, 그럼 이제 준비물을 볼까요? 준비물? 음. 우선 전도지 샘플입니다. 네. 자, 제가 전도지 샘플을 뭐 여러 개를 갖고 있는데, 예, 우선 예, 그 남서울 비전교회에서 했던 이 복화술 축제, 예, 여러분 안 올 수가 없는 거죠. 벌써 전도지만 봐도. 예, 이렇게 행사 위주의 안내문이에요. 예, 아이들이 정말, 예, 행복해하죠. 음. 그 다음 춘천 주성교회 전도지, 예, 앞면과 뒷면, 야, 예? 예, 복화술의 예, 황제, 예, 안재우 씨를 이때 교회에서, 예, 예. 요즘에는 이분이 너무 개런티가 많아가지고 초대하기 어렵지만, 예, 예, 이분의 제자인 또 실장님을 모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뭐 매직 콘서트, 뭐 버블쇼, 모노드라마, 예, 그 다음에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어린이 은혜 캠프, 이런 뭐 상세한 프로그램들을 정기적으로 내놓게 되니까 뭐 순천 주성교회는 아주 동네에 파닥이 소문났죠. 교회학교를 잘하는 교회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작은 교회라도 교회학교가 잘 되어 있다라고 하는 소문이 학부모들에게 자꾸 이렇게 예, 예, 나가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자, 이제 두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